어렸을 때 만화 뭐 제일 좋아했어요?
달빛 천사.
달빛 천사? 달빛 천사가 뭐지?
노래 부르는 거.
아니 아니 아니. 나 혼나? 혼나? 까먹을 수 있잖아. 깜짝 놀랐네. 달빛 천사가 full name이 아니잖아요. 어? 달빛 천사가 full name이야? 안 봤는데. 디지몬 무조건 봤지. 디지몬 봤고 이누야샤. 에이, 바람의 상처 봤지. 봤지, 봤지. 이누야샤 보고 드래곤볼도 많이 봤지. 드래곤볼도 많이 봤어. 드래곤볼 많이 보고 디지몬 보고 포켓몬도 다 보고. 나는 포켓몬은 딱 그 요즘 나오는 포켓몬은 포켓몬으로 좀 치기 싫더라고. 내가 딱 포켓몬까지가 제일 포켓몬인 것 같아.
디지몬 어드벤처.
그 혹시 그거 알아요? 그 밤에 투니버스에서 무서운 거 했었는데 학교 괴담? 학교 괴담 알아? 동년배들 격하게 지금 고개를 이렇게 하고 계셔요. 너무 재밌었어. 아따맘마도 재밌었어. 아따맘마. 아따맘마 아는 사람. 요즘에도 만화 봐요?
네.
다 나이에 상관없이 다 보지 않아요, 요즘에는? 요즘에 뭐가 제일 재밌어요? 어? 짱구는 진짜 all-time legend. 진짜. 나는 가끔 짱구 그 극장판도 아직도 봐요. 너무 재밌지 않아?